아, 좋습니다. 예. 쳤습니다. 성재 잡았는데 1루로, 아우, 1루 성공하기엔 굉장히 깊은 타구였습니다. 쳤습니다. 아, 우익수 잡아내면서 베이스 언더베이스 1점. 빠른 볼 삼진. 대만 대회에 갔던 친구들과 노원부가 같은 팀에 속해 있었어요. 쉽지 않. 초구 스윙. 이구도 빠른 볼. 3구 볼 투 스트라이크 파울. 이번에 변화구에 완전 타이밍 뺏기면서 삼진. 낫아웃이에요. 볼 빠지면서 자, 충분히 1루까지 갈 수 있겠습니다. 낫아웃으로 1루에 있었는데, 자, 오늘 경기 최선, 김대율 가볍게 친 타구가 좌전안타 되면서 김종호 3루까지 가나요? 3루까지 세이프! 1, 3루. 자, 좋습니다. 투수 잡혔고요. 아, 지금 있는 느낌이었는데 지금은 아, 다시 쳤고요. 유격수 잡아서 1루로 길게 송구. 세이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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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김대일도 홈까지 세이프! 스트라이크 아웃. 몸쪽 공을 안동 힐링 야구장입니다. 2대1로 앞서가고 있는 일산 자이언츠. 삼진! 좋아요. 내가 뜨는 공. 자, 성재 자리 잡았습니다. 가볍게 잡아서 아웃. 투아웃. 변화구에 방망이 헛돌리면서 완벽한 타이밍을 뺏는 김동원 선수. 이어지고 있습니다. 7번 한수는 변화구 꼼짝 못하고 당하고 말하는 컨택했지만 내야 높이 뜨는 공 유격수 잘 잡으면서 플라이아웃. 이번에 방망이 헛돌리면서 삼진. 김동원 선수의 멘탈 한번 보겠습니다. 하지만 낮게 들어가면서 아, 좋은 볼 던졌습니다. 아산시의 야구 선수는 민산이었습니다. 쳤습니다. 내가 뜨는 공! 아, 외야죠, 외야. 이재우 앞으로 잡아냅니다. 아, 네, 안정적인 수비를 보여주는 우리 이재우 선수. 쳤습니다. 아, 가볍게 컨택한 공이 중견수 앞으로 가면서 돼요. 오!
하나씩 변하고 높게 들어갔고요. 3루 도루. 자, 완전히 걸렸어요. 아우! 또다시 이성재 선수의 거미손. 자이언츠와 아산시의 상당히 중요한 타석인데 초구 번트 모션이, 어우 깜짝이야. 쳤습니다. 파울. 위기에 몰린 성재 변하고 또다시 완벽하게 들어오면서 타이밍을 뺏기고 말았습니다. 삼진. 또다시 직구. 자, 어우, 쳤습니다. 높게 뜨는 공. 이 타구. 그쵸. 우익수 글러브에 들어갔다 나왔습니다. 2루까지 가기는 힘들고요. 볼. 핑계 끝에 볼넷을 골라서 쳤습니다. 유격수 잡아서 1루로 아웃. 이번에 잘 잡았어요. 바운드 공 위험했는 이 위기를 틀어막기 위해서 마운드에 나왔습니다. 쳤습니다. 오, 큰 타구. 좌익수키를 넘기면서 2루까지 2루타 2루타 볼. 높은 볼이 들어왔어요. 3볼 2 스트라이크. 자, 이렇게 쳤습니다. 아, 일단은 승재 잡아서 1루에 아웃됐고요. 홈으로, 자, 홈에 걸렸습니다. 세이프. 탐탁 홈으로 들어오기 위해서 리드를 길게 하고 있고요. 쳤습니다. 다시 큰 타구. 김다율, 이재우 잡아내면서 홈으로 들어오는 데는 성공했습니다. 방망이 잘 맞았는데 이번엔 아주 큰 타구가 우익수 키를 넘기면서 장타성 타구가 나왔습니다. 2루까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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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는데 성공. 좋습니다. 이번에 자, 한승훈 놓쳤어요. 할 수 있어요. 좋습니다. 이번에 컨택 공을 잡아내면서 3아웃. 오. 아, 삼진.
삼진, 투아웃. 쳤습니다. 내야 뛰는 공 1루수 자리 잡으면서 아웃. 자, 새 이닝을 들어갈지. 아산시의 공격 마운드에 변화가 있었습니다. 김다효 선수 마운드에 올랐고요. 쳤습니다. 자, 김공은 잡아냈고요. 1루 송구하기엔 늦었습니다. 스윙! 나이스. 쳤습니다. 성재 잡아서 아웃. 하지만 3루 주자는 홈으로. 스트라이크 볼넷. 스윙! 낫아웃! 1루로 던져야죠. 아, 지금은 대2로 앞서고 있는 아산시의 삼진 석입니다. 자, 오늘 타석이 잘 풀리지 않고 있는 성재. 볼 스윙 쳤습니다. 자, 오! 좌익수 키를 넘기면서 큰 타구 성재 2루까지. 오, 인정 2루타. 컨디션이 좋지 않다고 말을 하자마자 빠졌습니다. 성재 3루까지. 그렇죠. 아, 지금 삼진. 죽였네. 쳤습니다. 좋아요. 가볍게 친 타구가 좌중간 떨어지면서 김다율, 다리 김다율 2루까지 타점을 올리면서 성재가 홈으로 돌아왔습니다. 하지만 삼진. 결국 6대4로 양팀 경기 마무리했습니다. 유소년 청룡 1차전 경기는 아산시에게 6대3으로 패했다는 소식 이렇게 전해드리고 있네요. 마지막까지 최선을 다했지만 약간의 아쉬움이 좀 남는 경기. 하지만 내일 경기 아산시 신문과의 유소청룡, 남양주 애널과의 주니어 백호, 여러분들 함께 지켜봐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내일도 이성재 야구 성장기 여러분들과 함께 하겠습니다. 오늘 6대3으로 이성재 패했지만 내일 꼭 승리하길 바라면서 방송 마치겠습니다. 지금까지 이성재 야구 성장기였습니다.